안녕하세요, 배현약사입니다. 요즘 여러분들 건강을 많이 챙기기 위해서 경옥고 챙겨 드시고 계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유명 연예인이 광고를 하고 나서 경옥고에 대한 관심이 한층 더 많아진 것 같습니다. 경옥고는 몸을 보하는데 매우 좋은 약인데요. 생지황, 인삼, 그 다음에 복령, 꿀이 들어가 있어서 이 네 가지 약재가 굉장히 잘 컨비네이션을 이루고 있는 이러한 한약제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큰 병을 앓고 난 다음에 회복이 좀 잘 안 된다거나 잔병 치레를 지속적으로 계속하고 있다거나 또는 몸이 너무 피곤하거나 지친다거나 갱년기 증후군이 있는 경우에도 모두 활용할 수가 있고요. 실제로 indication이 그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우리 몸을 보호해주는 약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 외에도 굉장히 좋은 효과가 하나 더 있는데 뭐냐면 바로 만성 기침에 사용한다는 겁니다. 기침이 잘 멎지 않는 이러한 상태에서 이 경옥고를 사용하면 기침 완화에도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실 수 있겠습니다. 경옥고는 복용할 때 복용 용량을 지켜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그냥 간헐적으로 한 포씩 드시는 것이 아니라 하루 두 번, 아침, 저녁으로 성인의 기준에서는 한 포씩 복용하시는 게 매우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하루에 한 번 드시면 효과가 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단기간에 드시기보다는 장기간 꾸준하게 드시는 것이 효과를 더 좋게 만들 수 있는데요. 저는 보통 2달에서 3달 정도는 꾸준하게 드시라고 안내해 드리는 편입니다. 이렇게 꾸준하게 드시는 것이 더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간혹 이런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경옥고를 복용할 때 무를 먹지 말라는 얘기요. 무를 먹으면 머리가 휘어진다라고 얘기하기도 하는데요. 이거는 사실 근거가 그닥 있지는 않습니다. 단 동의보감 안에도 경옥고 편에 보면 실제로 무를 먹지 않는 것이 좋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무뿐만 아니라 파, 마늘, 그리고 식초와 같이 신 음식도 먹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것에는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무, 마늘, 파와 같은 매운 음식은 발산을 시키는 효과가 있고요. 식초와 같이 매우 강하게 신 음식은 녹이고 흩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경옥고는 정혈을 보호해서, 정혈을 만들어서 몸을 보호해주는 그러한 약인데, 매운 음식과 매우 신 음식은 이러한 효과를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약 복용하는 동안에는 복용을 주의하라고 안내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 무가 매운 음식이냐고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 생무를 한번 드셔보세요. 생각보다 아리고 매운맛이 굉장히 강합니다. 당연히 익힌 무는 맵지 않죠. 우리가 고등어조림 같은 곳에 들어가 있는 무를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무를 먹으면 굉장히 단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열을 가한 무는 먹어도 크게 상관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무뿐만이 아니라 또는 마늘뿐만이 아니라 고춧가루, 예전에 조선시대에는 고춧가루가 없었잖아요. 고춧가루나 또는 저기 남미에서 들어오는 매운 향신료 같은 것들도 역시 경옥고를 복용하는 기간 동안에는 먹지 않는 것이 좋을 수 있겠고요. 식초뿐만 아니라 탄산음료처럼 탄산이 강하게 들어있는 것들, 이런 것들은 다 신음식에 속하는데 이러한 매우 강한 신맛을 가지고 있는 음식들도 역시 동일하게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경옥고를 복용하면서 피해야 될 음식으로 알려진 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무나 매운 음식 또는 매우 신 음식들을 경옥고를 복용하는 도중에 먹는다고 해서 이상 반응이 나타난다고 보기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그것보다는 약효를 좀 떨어뜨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니까 사실 경옥고를 복용하면서 이러한 음식들은 덜 복용하시는 것이 조금 더 좋다, 이 정도로 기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경옥고를 복용할 때뿐만이 아니라도 이 매운 음식이나 매우 신 음식들은 사실 체력적으로 떨어지거나 피곤할 때는 건강에 그닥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적절히 조절해서 드시는 것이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알려드린 내용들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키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